시편 육십칠 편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셀라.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찬송하라 찬송하자, 이스라엘아 찬송하자, 만민들아 찬송하라 외치는데 그만큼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은 찬송할 능력도 없고 찬송할 마음도 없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 오늘도 찬송하는 가운데 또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면서 모든 민족들이 그 은혜 누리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이스라엘에게 이 민족에 복을 주셨으니 이제 이 복이 우리를 통해서 만민들에게, 모든 민족들에게 흘러넘치기를 간구하는 것이죠. 복 주시기를 간구하는 기도로 시작합니다. 이 시는 누구의 시라고 제목이 없습니다. 그러나 틀림없는 것은 이 시인은 만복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 하나님이 모든 복의 근원이라는 것을 잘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복을 주시고 그 얼굴 빛을 비추사 온 세상이 주의 뜻을 알고 모든 나라가 주의 구원을 알게 하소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주시고 그 얼굴을 비춰주시기를 원한다. 얼굴을 비춰주기를 원한다. 이 말은 하나님이 임재해 주시기를 원한다. 하나님이 함께 주시기를 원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얼굴 빛을 비춰준다. 하나님의 그 빛을 비춰주기를 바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만 하면 늘 은혜가 넘칠 것입니다. 축복이 가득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얼굴 빛을 비추사 온 세상이 주님의 뜻을 알고 모든 나라가 주의 구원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이 이스라엘 땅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에게로, 이방에까지 하나님의 구원이 알려지기를 기도하는 것이죠. 나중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 사도들을 통해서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으로 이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삼 절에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앞에 육십오 편, 육십육 편도 계속 번갈아 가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소서, 또 만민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소서. 여기서는 모든 민족들이, 모든 민족들, 온 백성들이 주님을 찬송하게 하소서. 사 절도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하나님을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할 때의 그 태도, 그 자세, 원칙은 뭐냐? 즐겁고 기쁘게. 억지로 안 하면 하나님 벌 내릴까 봐 무서워서 강제로 하는 것이 아니고 자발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찬송해야 된다. 음. 온 백성을 공평히 심판하시는, 공평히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모든 민족들이 찬송하기를 원하십니다. 나라를 다스리시는 그 주님을 기쁘게 즐겁게 노래하라. 하나님의 주권이 이방인들에게도 인정받기를 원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다음에 방관하시고 내버려 두시고 세상아 네 마음대로 돌아가라 이렇게 뒷짐지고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함께 하시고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실을 모든 이방 민족들이, 온 세상 사람들이 알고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모든 민족이 주님을 찬송하게 하소서. 오 절 말씀에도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 구 절 말씀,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모든 바다 가운데 물이 충만한 것 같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온 세상에 충만할 것이다 그랬는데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는 것이죠. 마치 이사야의 기도처럼 시인은 그렇게 기도합니다. 이 땅이 그의 소산을 냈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셨기 때문이다. 앞에 육십오 편의 말씀과 같죠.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셔서 씨앗들에게 복을 주셨다. 밭과 논에 산과 들에 모든 식물들이 자라게 하시는, 소산을 내게 하시는, 열매를 맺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셨기 때문에 이 먹을거리들이 생겨나고 마실 것들이 생겨나는 것이다. 과거에, 과거를 이야기합니다. 육 절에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이게 과거죠, 과거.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이거는 미래입니다. 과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산을, 이 농산물을 주셨으니 앞으로 장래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과거에 복을 주신 하나님이 앞으로 미래에도 장래에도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이, 이 과거와 미래를 동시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고, 그래서 온 세상은 하나님을 노래해야 된다. 그러니까 밭에 소산이 나고 이 곡식들이 나고 자라고 하는 것이 이스라엘 땅만 그런 건 아니잖아요. 온 세상 모든 민족 모든 나라의 농화밭과 들과 산에 곡식이 식물이 자라고 꽃피고 열매를 맺는 것이 온 세상 가운데 이루어지기 때문에 온 세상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즐겁게 노래해야 된다. 온 세상이 하나님을 경배해야 되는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몰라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택을 입으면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따뜻한 햇살을 맞이하고 비가 내리고 또 바람이 불고 우리가 숨을 쉬고 살아가는 것이 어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만 그렇게 사는 건 아니잖아요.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이니 온 땅이여 하나님을 경외하자. 이렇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온 땅이여 모든 민족들이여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자, 경배하자, 기쁘고 즐겁게 노래하자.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다시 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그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그랬어요. 나에게가 아니라 우리에게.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를 위한 그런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에게 그 얼굴빛을 비춰주셨습니다.
주기도문도 그렇죠. 주기도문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여 이렇게 하지 않고 우리 아버지여 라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를 위한 그런 기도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과 더불어 기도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있는 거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 우리에게 그 얼굴빛을 비춰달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이 없으면 우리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행복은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긍휼을 베풀어 주셔야만 가능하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푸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서 하나님이 응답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어떤 기도가 응답이 되었다면 그것은 기도가 많아서, 기도를 열심히 해서 응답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 때문에 응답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그 자비로우심, 하나님의 그 은혜로우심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긍휼과 자비를 베푸소서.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는 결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존재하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 하나님의 축복으로 가능한 일들입니다. 하루의 삶을 시작할 수 있고 매일매일 기쁘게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말미암은 것이죠. 모든 좋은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고 말씀합니다. 모든 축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그리고 그 축복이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에게 그 얼굴빛을 비춰주소서, 우리에게 복을 주소서, 여기서 멈추지 않고 그 축복이 모든 민족들에게, 그 구원이 모든 나라들에게 전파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 알리소서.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우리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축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 땅 위에 모든 민족들에게 그 축복이 흘러넘치기를 바랍니다. 그 뭡니까? 가끔 드라마에 보면은 그 폭탄주 탑을 탑, 이 컵을 쭉 탑을 쌓아가지고 맨 위에 잔에다가 이 술을 따르면은 그 넘치면 아래로 이렇게 막 흘러가더라고. 저는 한 번도 안 해봤지만 <laughs> 이 폭탄주, 잔이 넘치면 다른 잔으로 이렇게 흘러 넘치는 것처럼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잔이 흘러 넘쳐가지고 그 축복이 우리 이웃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막 흘러 넘치기를 바라는 이 시인의 마음이 마치 그와 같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그 얼굴빛을 비춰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어? 주의 잔이 넘치나이다. 이십삼 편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차고 넘쳐서 모든 열방을 향해서 복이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그런 기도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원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이전부터 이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축복이 자신들에게 먼저 임하고 그 축복이 자기들을 통해서 흘러넘치는 이스라엘이 축복의 통로라는 걸 잘 알았습니다. 자기들이 제사장 나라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잘 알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그들을 구원하신 것은 이스라엘이 뭐 능력이 있고 예쁘고 잘나서 한 거 절대 아닙니다. 모든 민족 가운데 가장 작은 민족이라 그랬어요. 가장 보잘것없고 초라한 민족이지만 그들을 먼저 선택하시고 불러서 복을 주신 것은 그들을 통해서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축복의 통로로 그들을 선택하신 거죠. 근데 자기들만 선택받은 줄 알고 자기들만 하나님이 사랑하신 줄 알고 교만해서 망하고 말았습니다. 아무튼 하나님의 의도는 그들이 축복의 통로, 제사장 나라 역할을 잘 감당하기를 원했습니다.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소서라는 기도죠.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법을 알고 복을 받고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이방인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만 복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법을 알고 그 법에 순종하게 하소서라는 기도입니다. 마지막 칠 절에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땅의 모든 끝이, 땅 끝에 있는 모든 이 땅에 살고 있는 인생들이 하나님 경외할 것을 기도합니다. 이방인들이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고 깨닫고 경외할 것을 기도하는 것이죠. 사람이 노래를 한다, 하나님을 찬송한다, 마음이 즐겁고 기쁘지 않으면 그게 가능하지 않습니다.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을 알고 죄인 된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화목해야만 기쁘고 즐겁게 노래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복음이 전파되고 많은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찬송하기를 원합니다. 육 절 말씀을 볼 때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주었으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땅이 그 소산을 내었다. 이 대목을 볼 때에 이 찬송은, 이 시는 장막절, 그러니까 한 해의 추수를 다 거두고 나서 창고에 쟁여놓고 밖에 나가서 일주일 동안 장막에 지내던 그 장막절, 지금으로 말하면 추수감사절입니다. 모든 한 해의 추수를 끝내고 나서 하나님께 감사할 때 그 절기에 부르던 노래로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과거의 은혜와 축복을 돌아보고 장래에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기도의 내용, 이 시의 내용이 여기에 처음 나오는 게 아닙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아론의 자녀들, 제사장들을 축복하는 내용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무 닮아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시는 제사장들을 축복할 때 부르던 그런 노래, 제사장을 축복하기 위한 축복의 기도입니다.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고 평강을 누리기를 바라는 그런 기도인 것이죠. 음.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고 그 복이 이방인들에게 흘러 넘치기를 기도할 때 이 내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아론의 자손들처럼 제사장 나라였습니다. 제사장 나라 역할을 하기 위해서 그들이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해서 지금은 거꾸로 이방인들이, 우리 같은 이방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이스라엘 사람들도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를 않아요. 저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복음으로 하나님과 화해, 화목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고, 이제는 거꾸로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음? 교회의 역할은, 또 우리의 역할은 그런 역할이죠. 왕 같은 제사장. 우리는 제사장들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왕의 제사장들이죠. 아, 이 세상이 우리를 통해, 교회를 통해서 축복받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또 주시리라. 일 절의 내용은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푸사 복을 주시고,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또 주시리라 그 말이에요. 왜 복을 달라는 겁니까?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복 달라는 거 아닙니다. 그 축복이 나에게 흘러넘쳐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 이웃들에게, 만민들에게 흘러 넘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시고 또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하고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고 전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축복의 통로 역할을 잘 감당해서 나로 인해서 내 주변의 사람들, 만민들이 복을 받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보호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평강 주시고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